사실 1분 세례 시간이 <laughs> 많이 길 것 같았는데 모든 사람과 인사를 하다 보니까 되게 짧죠. 네, 짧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이제 매주 인사를 할 텐데요. 아마 이제 말씀과 관련된 우리가 인사를 나누면서 서로 은혜 안에 거하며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러한 영광교회 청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우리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 마음이 되시는 분들은 일어나서 함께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신실한 찬양하네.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 다시 한번 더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 이름 높이는 것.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우리 주 안에서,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신실한 찬양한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 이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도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다시 한 번 더. 내 안에 모든 것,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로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십니다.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 높이 계신 주님의 이름을 외쳐 나아갑니다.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 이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 이름 높이. 다시 한 번 더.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마지막으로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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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리가 주님의 이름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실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요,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영상을 미리 보시는 분들은 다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매주 찬양할 때 우리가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길 소망하고요. 우리 시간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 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너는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가 주님과 함께 대화하며 우리 주님께 고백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꽤나 긴 시간 동안 우리가 기도하며 함께했던 찬양입니다. 주님, 우리가 찬양했던 가사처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을 찬양해야 하지만 우리는 아직도 실로 부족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무너질 때도 많고 그러다 보니 은혜 아래 거한다고 하지만 은혜 아래 거하지 못할 때가 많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로 매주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거룩히 살아갈 힘과 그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시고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세워져서 죄악 가운데 쓰러지고 무너지는 삶이 아니라 죄의 속박에서 이겨내고 우리가 자유함을 얻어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는 것은 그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전사님 통하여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원합니다. 무너졌던 삶의 청년이 있다면 다시 세워지게 원하고, 무너졌던 우리의 삶이 있다면 다시금 말씀을 세워가기 원합니다. 은혜 아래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예배와 오늘 드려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